여러분의 코인인생을 빛나게 해드릴 피코입니다 네, 잠잠하던 고요함을 깨고 80% 상승해본 스트라이크입니다 자이 코인의 세력들은 사실 잠잠하다가 아, 갑자기 큰 흐름 만들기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근데 이 거래량 보시면 평소에 보세요 지금 지저분 듯이 정말 지저분 듯이 조용하거든요 거래량 거의 보이지 않죠 근데 그러다가 타이밍 들어오면 200%까지 한 번에 올려본 전적이 있습니다. 세력 잡은 굉장히 단단하고 요 단합력 매우 높다 요보여주 보여준 거거든요. 자 그만큼 그만큼 한번 놓치나는 들어가기가 힘들고 왜냐면 한 번에 이렇게 올려버리거든요. 또 나올 타이밍도 자 놓치면 시간 놓치면 진짜 이분은뭐 본전 찾는데 거의 1년 걸린다고 보셔야 되는 코인입니다. 매우 위험성 높은 코인으로 분류하고 있거든요, 저희도. 자, 지금 요 스트라이크 매우 중요한 분기점에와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것 같습니다. 요 초기 진입된 거래량 세력으로 파악되거든요? 자, 평소와 같지 않은 거래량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만큼 꼭 이만큼 치솟는 거래량 세력들이 넣을 예정이거든요. 자, 지금 살짝 주춤하고 있지만, 이 주춤하는 흐름 조금 더 유지되다가 며칠 사이에 새들이 더잡본 넣을 예정으로 보입니다. 자 제가 계속 세력 흐름 중요하다 파악해야 된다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세력 자본과 흐름 만드는 성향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요 치고 빠지는 타이밍에 딱딱 맞춰서 비교적 옵션히 예측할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자 세력이라는 게 사실 별거 없습니다 요 코인 전체 지분의 거의 70%를 사실 몇 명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몇 명이, 자, 이번에 여기서 좀 빠지시죠, 그냥? 아니면 여기서 지금 상황에서 좀더 매수해보시죠. 이런 결정을 통해서 함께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 이틀 만에 이런 큰 거래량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저희 같은 트레이딩 그룹은 신생 코인에 투자업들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서 관계자로 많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그 관계자들끼리 또 공유하는 커뮤니티 굉장히 활성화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코인 관계자들의 전범를 수집하기 굉장히 용이하단 말이죠. 굉장히 신빙성이 높기도 하고요. 이런 곳에서 결정되는 큰 지분의 흐름이나 상장 타이밍들, 저희 같은 관계자들만큼 빨리 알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자, 스트라이크. 들어가 보고 싶다, 혹은 지금 좀 기다렸다가 언제 매도하면 되는지 타이밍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7년만 함께하고 있는 트레이더 전문가 그룹에서 면밀히 지켜보다가 신호 오거나 정보 들어오는 새타이밍인데 목표 수익률 정보들까지 기회 문자 한 떡으로 바로 일단 실시간 현재 시점으로 공유드리니까 한번 받아보시고, 밑자리다, 밑자의 밑절 본자이다 생각하시고 참고라도 한번 해보시기 바랄게요. 자, 요런 차트들 그러면 세력이 어떻게 만드는 건지, 저희가 세력 자본을 어떻게 파악하는 건지 이제 설명해 드려볼게요. 요런 차트들은 레이븐 코인에서 아주 분명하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레이븐 코인 패턴에서 이 원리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어비트 상장 이전의 히스토리를 보기 위해서 해외 거래소로 이동해서 한번 볼게요. 자, 레이븐 과거 차트를 보면 계속 30% 정도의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은 상승장이 올 때마다 반복되고 있죠. 상승이 있으면 반드시 깊은 조정이 따라오는 모습입니다. 이건 아시다시피 세력의 움직임입니다. 실제로 레이븐 세력이 15원선까지 가격을 내리며 매집했다가 큰 상승 후에는 10원선까지 내리면서 매집을 해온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원리를 자세히 말씀드리면 세력들은 매집이 끝나면 가격을 한번 크게 올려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시장 반응을 봅니다. 이때는 손을 대지 않아도 올라요 저희 같은 정보가 없으신 분들이 어 그거 어디까지 올랐대 하면서 들어가십니다. 그렇게 세력들이 가격이 어디까지 오르는지 매도가리가 어디서 터 지는지 테스트를 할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시장이 매도세로 돌아서면 매도가를 확인한 그들의 테스트 는 끝난 것입니다. 어차피 10원대에서 싸게 매집한 물량이니까 여기서 다 팔아도 이득 이거든요. 그렇게 많은 물량을 매도해버리 면서 조정 모먼트를 만드는데 이 먼트에서 일반 투자자분들은 잠깐 내리고 올라가겠지 하면서 타이밍을 놓쳤다가 가장 나쁜 타이밍에 매도를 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세력은 또한번 낮은 가격에 테스트를 할 총합을 채운 다음에 이 테스트 과정을 반복하며 평균 매입가를 높여갑니다. 세력은 최에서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행동합니다. 하나는 가격을 끌어올리는 일명 펌핑을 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가능 하나 많은 코인을 모으는 것이죠. 자 앨븐 매집과급등 테스트 후에 큰 상승을 해보는 모습 보이시죠? 이 타이. 게이밍은 예견되어 있는거나 다름이 없었어요. 사실 이런 걸 잡아야 하는 겁니다. 특히 이런 가파른 상승이 나타난 경우 세력의 매집이 끝난 뒤에도 매도벽이 생각보다 약하다는 걸 확인하고 계속 매집을 이어가면서 가격을 끌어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니까 거래량과 추세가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리는 게 세력이 계속 갈 것인지 말 것인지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그럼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되나 궁금해하실 텐데요. 이 부분 제가 몸담고 있는 그룹에서 여러 전문가와 함께 분석한 분석표를 공유 드릴게요 세력의 움직임 데이터를 바탕으로 조정장이 얼마나 깊고 길게 이어질지 그리고 언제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이 나올지 복잡한 차트 대신 세력의 움직임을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분석표를 활용해 보시고요. 정확히 타좀 아시고 싶은 분들은 기회 문자 하나만 주시면 바로 보내드립니다. 공개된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 없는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품명은 스피드입니다. 초기 정보 그때그때 한눈에 보기 편하게 정보만 전달하기도 바쁘거든요. 정보 받으시면 사라고 할때딱 사고 팔라고 할때딱 파는 아주 쉬운 투자 방법만 하시면 됩니다 아까 보셨죠? 단돈 만원, 십만원으로도 하다보면 백만 퍼센트 터집니다 진짜 최근에도 직접 확보한 정보로 바비노코인 메인넷 일정 공유 드렸고요 우리 50대 구독자분 400% 이상 이틀에 성공하신 모습 보일 수 있죠? 그리고 비트코인도 매도 타이밍 기가 막히게 잡아드렸었죠? 이건 뉴스 나오기도 전에 확보했던 정보로 말씀드리진 못했지만 매우 신빙성 높은 정보였어요 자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실제로 다행히 피해를 면한 분들이 많았죠 실제 인증 자료 보이실 겁니다 대박이죠 진짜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구독자분들은 돈, 시간 다 버시는 건데, 제가 드리는 정보는 말씀드렸듯이, 금전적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구독자분에 한해서 더 추가로 소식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이미 소통방에 너무 많은 분들이 있기도 하고, 저도 너무 많으면 관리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인원 제한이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들 고민은 많이 하시다가, 막상 문자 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면, 자유롭게 서로 해포들 푸시원 합니다. 사실 저도 100% 무료로 정보를 제공하는 게큰 결심이었거든요. 왜냐면 다들 돈 받고 정보라고 조금씩 푸는 게다른데 저는 제가 쓰려고 수집한 정보들을 100% 무료로 다 푸는 게 쉽지 않죠. 근데 다들 소품방에서 수익났다고 기뻐하시고 고마워하시고 또제 열렬한 구독자로 남아주시는 거 보고 그만둘 수가 있을까요? 10명으로 수소하게 시작해본 소품방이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전재산 물렸을 때부터 부랴부랴 코인 공부했거든요. 그 힘든 시기에 저 도와주셨던 분들도 생각도 나고 이제 제가 그런 사람으로 성장해서 여러분이 저로 인해 기뻐하시는 모습 보니까 정말 감사한 마음에서 계속 하게 됩니다. 중요한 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초기에 빠르게 만 원이라도 그냥 넣어두고 경험해 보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진짜 커피값만 제가 해보라는 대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다른 분들 어떻게 되시나 지켜만 보시고 판단해보셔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좀 상황이 힘드시다 돌파구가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기회 문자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기회가 앞에 와 있는 순간입니다. 제가 빛나는 코인 인생 만들어드릴 수 있는 기회. 오늘도 확실한 정보, 숨겨진 정보까지 빠른 타이밍으로 여러분의 빛나는 코인 인생을 위해 비코였습니다.